민브 티비 민브.
캠핑 안녕하세요, 민브캠핑TV 민부아빠입니다. 자세한 트레일러 설치 영상이 없어서 설치 영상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폴딩트레일러 제조업체별로 틀릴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캠핑 갔을 때 영상 모아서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민브.
캠핑장에 도착하면 사이트에 트레일러를 자리잡고 수평을 맞추면서 아우트리거 네 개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직 전동드릴이 없어서 손으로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수평을 맞추고 아우트리거를 다 내렸으면 상판 잠금 장치를 풀고 상판에 있는 전실 다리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상판 모서리 부분을 잡아 펼쳐주시면 돼요. 주의해야 될 부분은 상판이 구십 도 가기 전 힘을 주시고 밀어주셔야 됩니다. 구십 도 넘어가고 난 뒤에는 힘을 살짝 주고 상판을 지탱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확인은 침실과 전실 간격이 엄지손가락 들어갈 정도 간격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간격은 전실 다리로 맞춰주시면 돼요. 캠핑장 사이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랑 다르게 간격이 좁아진 게 보이시죠? 다음은 전실이 흔들리는지 확인도 한번 해주세요. 이제 다보에 고무링을 걸어주겠습니다. 다보는 전실에 세 개, 출입구 쪽 세 개, 침실 쪽 세 개, 그리고 반대쪽 출입구 쪽에도 세 개 있어요. 총 열두 개의 다보와 고무링이 있어서 그걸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침실과 전실 쪽을 먼저 걸어주시고 양쪽 출입구 쪽을 걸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외부에서 하는 거는 끝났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전실과 침실에 벨크로 찍찍이를 부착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양쪽 출입문을 닫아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양쪽 폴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올리시면 안되고 살짝 힘이 들어갈 정도만 올려주셔야 돼요. 폴대 올릴 때의 외부의 모습입니다. 출입문을 닫고 폴대 올릴 땐 폴대는 텐트가 각이 잡힐 정도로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폴대까지 올려주고 각을 잡아주면 본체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본체가 완성되면 바람막이를 붙여주시고 타프는 왼쪽부터 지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사다리가 있으면 중앙에 지나갈 때 엄청 편합니다. 양쪽에 클립을 체결해 주시면 본체와 타프 연결은 끝났습니다. 폴대 세울 땐 일반 타프 치는 것과 같이 쳐주시면 되는데 트레일러 타프는 메인 폴대 한 개, 사이드 폴대 두 개가 들어갑니다. 로프 라쳇을 이용하면 엄청 편합니다. 타프 스크린은 지퍼식으로 되어 있어서 메인 폴대부터 지퍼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사다리가 있으면 편한데 없으면 메인 폴대를 기울여서 체결하시면 편합니다. 지퍼를 체결 후 닫으면서 본체 쪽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본체 쪽도 지퍼를 닫아야 되는데 스트링을 살짝 풀어주면 체결하기가 편합니다. 본체 쪽 지퍼를 닫으면 다시 스트링을 당겨주시면 돼요. 반대쪽 스크린도 똑같이 메인 폴대부터 시작해서 지퍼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본체 쪽도 지퍼를 닫아주시고 벨크로 찍찍이 부분은 붙여주시면 끝납니다. 이제 개인 캠핑용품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폴딩트레일러 장점은 짐 안 나르고 테트리스 안하고 텐트 빨리 치는 겁니다. 캠핑용품 세팅이나 준비는 일반 텐트와 똑같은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텐트 설치했으니 해체도 해야죠. 신나게 캠핑을 하고 이제 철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용품을 정리하고 먼저 타프 스크린을 먼저 해체해 주시면 됩니다. 지퍼로 되어 있어서 지퍼를 풀어주시면 돼요. 타프 스크린을 해체하셨다면 먼저 사이드 폴대부터 먼저 해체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인 폴대를 빼주시면 돼요. 폴대를 모두 뺐으면 다음으로 타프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타프는 지퍼로 되어 있어서 지퍼를 풀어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본체의 다보와 고무링을 푸시고 벨크로 찍찍이를 푸시면 돼요. 해체 순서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해체 시 본체 폴대 내릴 때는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밖에서 하셔도 됩니다. 다보 고무링과 폴대 해체했으면 전시 상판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덮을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이 텐트에 있는 플라스틱 클립이 접어지는 폴대에 끼지 않게 덮어주셔야 됩니다. 클립이 폴대에 끼게 되면 클립이 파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양쪽 스킨을 이쁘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상판을 완전히 덮기 전 사이에 텐트 스킨이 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전지를 지지하고 있던 다리를 접으시고 아웃트리거 네 개를 올리시면 끝입니다. 이상 민바아빠의 폴딩트레일러 설치와 해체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트레일러 정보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캠핑장에서 만나요.